당신이 찾던 무서운이야기, 코비엣티비. 때는 제가 콧물을 질질 흘리던 유치원생일 때입니다. 그 유치원생일 당시에 제가 강원도 깡촌 외할머니 댁에서 한 삼 년간 살았었습니다. 정말 콩알만한 마을이었어요. 그 마을에 살면서 제가 거기서 겪었던 세 가지 뭔가 좀 이상한 이야기를 한번 말해볼까 합니다. 첫 번째 이야기인데요. 그날은 하루 종일 비가 엄청나게 쏟아지던 날이었습니다. 해가 저물어가고 세상이 주황빛으로 물들고 있을 때쯤에 대략 여섯 시, 일곱 시쯤? 한 그쯤이었습니다. 하여튼 엄마랑 같이 우산 쓰고 하나밖에 없는 동네 가게로 가서 과자를 사러 갔었어요. 그리고 과자를 사서 다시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었는데요. 집으로 내려가는 언덕에 엄청 큰 플라타너스 이파리 하나가 이질적으로 떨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렸던 저는 엄마, 나 저거 우산으로 쓸래 하면서 엄마랑 그 잎에 다가가서 손을 내밀었는데 갑자기 그 이파리가 뛰어가더라고요. 뛰어간다는 표현 말고는 진짜 생각이 안 납니다. 뭐 들고양이가 낯선 사람에게 도망치는 것 마냥. 근데 그 장면을 어린 저만 이상하다고 생각을 했으면 모르겠는데 엄마도 그 장면을 보고는 깜짝 놀랐는지 제 손을 잡고 집으로 막 우다닥 같이 뛰어왔습니다. 그때 일은 아직도 뭐가 뭔지 이해할 수가 없어요. 바람에 날린 거라면 이파리가 공중에 뜨거나 이렇게 뭔가 다다닥 털면서 이렇게 흘러갔어야 되는데 이파리가 땅에 붙은 채로 이렇게 뭔가 불가사리가 움직이듯이 뿔뿔뿔 도망갔거든요. 도대체 뭐였을까요? 그리고 두 번째인데요. 그 할머니네 동네가 굉장히 공기가 맑은 시골이라서 그 창문 안으로 달빛이 엄청나게 들어와요. 정말 밝게 들어오는데 어느 정도냐면 조명이 하나도 없는데도 그 달빛 하나로 방을 다 확인할 수가 있을 정도로 잠이 못 들 정도로 밝게 빛이 들어오거든요. 하여튼 그날도 달빛이 엄청나게 밝은 어느 밤이었습니다.
저는 그 당시에 할아버지를 워낙에 좋아했어가지고 맨날 할아버지 옆에서 자려고 했었어요. 그리고 할아버지 옆에 제자리에서 눈만 뜨면 그 조그만한 창문이 보였는데요. 그날은 거기서 들어오는 달빛이 너무 밝은 데다가 또 이상하리만치 밖이 조용해서 시계 소리가 톡, 톡 엄청 크게 들려왔어요. 그래서 잠에 들지 못하고 누운 상태에서 가만히 창문만 계속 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창문 밖에서 동그란 실루엣이 이렇게 쓱 하고 튀어나오더라고요. 무언가의 머리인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이게 도둑이야, 고양이야, 아니면 가끔 보이는 부엉이? 하고 오만 가지 생각을 하면서 그걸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그 검은 뭔가가 머리를 좌우로 막 이렇게 흔들더라고요. 오뚜기 마냥. 어린 유치원생이었던 저한테는 그 기괴한 움직임이 엄청난 공포였습니다. 저는 그것에게 제가 깨어있다는 걸 들킬까봐 보지 않으려고 눈을 꼭 감고 자는 척을 하면서 벌벌 떨다가 잠이 들었어요. 그런데 다음날 아침을 먹는데 할아버지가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코비야, 나는 이제 거실에서 못 자겠다. 어젯밤에 창문에서 시커먼 게 막 이리저리 치닫더라고.
그날 밤 그걸 저만 본 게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인데요. 이거는 조금 최근의 일입니다. 몇 년 전 마을에 절이 하나 들어왔어요. 그 절이 들어올 땐 저는 이미 거기에서 살고 있진 않았지만요. 그래도 몇 주에 한 번씩 주말에 그 시골에 놀러 가긴 했었거든요. 지금도 종종 놀러 가고요. 하여튼 할머니께서 말씀하시길 그 금땡사라고 하는 절은 굉장히 이름 있는 산으로부터 이 동네로 옮겨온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그렇게 잘 나가는 절이 왜 하필 그런 깡촌으로 옮겼는지가 조금 의아하긴 했었죠. 하지만 정말로 유명했던 절이긴 했는지 저도 굉장히 고급 외제차들이 그 절 쪽으로 들어가는 걸 자주 봤었거든요. 아무튼 그 절에 대한 이야기는 이쯤에서 그만하고요. 방금 말씀드렸던 저희 할아버지께서 작년 사월에 돌아가셨습니다. 저는 너무 슬퍼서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그렇게 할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몇 주 정도 흐른 때였습니다. 거의 사십구 재에 다다를 때였죠. 그날 할머니한테 전화가 왔는데요. 할머니가 말씀하시길 아까 그 금땡사라고 하는 절에서 스님이 한 분 찾아오셨대요. 근데 그 스님께서 말씀하시길 하... 어르신께서 오토바이 앞에서 손이 시려하고 계셨습니다. 하는 말만 남기고 다시 절로 돌아갔다고 합니다. 할머니는 이게 무슨 소린가 해서 저한테 혹시 뭐 아는 거 없냐면서 연락하신 거였어요. 그래서 일단 주말이 되고 나서 저 또한 그 스님의 말이 뭔 뜻인지 매우 궁금했기 때문에 바로 차 타고 할머니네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저랑 할머니는 할아버지가 살아생전에 정정하실 때 타던 오토바이를 그 창고에서 꺼내봤거든요. 그러다가 할머니가 뭔가 문득 생각이 나셨는지 갑자기 집에 들어가서 아, 그 서랍장을 뒤져요. 그러더니 그 오토바이 키를 꺼내셔가지고는 오토바이의 그 앞좌석을 열더라고요. 그런데 거기서 나온 건 다름 아니라 제가 할아버지 생신 때 사드렸던 가죽 장갑이 들어있었습니다. 하여 사십구 재 때 그 가죽 장갑도 묘에 함께 묻어드렸습니다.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그 절에서 왔던 스님은 정말로 뭔가 보이는 사람인 것 같았습니다.